자, 3월 6일 댁끼리 검색시. 자, 수정에 수정에 수정을 거듭한 결과, 이게 단순한 게 답이다 라고 일단 제목을 정했습니다. 정말 단순하게 이걸 만들었고요. 자, 위에 떴는 종목들 간단합니다. 1분 봉상 이 블랙홀 선만 내려가면 됩니다. 내려가면 되고, 필수는 아니지만은, 자, 이런 부분들을 나온 후에, 금성바들이 나온 후에 요런 저점이 부메랑 1번 라인을 밟아주면은 가장 좋습니다. 뭐 뜬다고 해갖고 크게 못 먹을 수도 있고 많이 먹을 수도 있는데, 뭐 거래량이나 밴드의 폭에 따라서 조금 차이가 납니다. 자, 이렇게 왔을 때 올라간다. 이렇게. 그리고 DYD, 자, 여기 요 부분에 신호가 잡혔고요. 신호가 잡힌 자리만 정확하게 봐주시면 됩니다. 삼지전자 기준선이 여기니까 여기로 나왔죠. 이렇게 오고 나서 바닥, 요런 포인트가 아주 매력적입니다. 요거는 4개 포인트 지표, 요 부메랑 라인, 그리고 하나, 둘, 세 개 지표 중에서 하나만 걸리면 되겠죠. 요 같은 경우에는 요 포인트가 여기, 여기 이렇게 나왔죠. 그리고 여기 이렇게 나왔으니까 세 개가 응용이 된 겁니다. 가장 저점은 여기서 잡아줬는데, 여기서 잡았어도 충분하게 큰 수익은 아니지만은 괜찮은 단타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HLB 제약 요 부위, 요 부위, 요 부위죠. 요렇게 수익이 발생을 했죠. 4%가까이. 그리고 파인테크닉스는 아닙니다. 파인테크닉스는 이 이전에 잡힌 것 때문에 이렇게 검색식이 올라온 것 같은데 아닙니다. 이거는. 그 다음 YG엔터, YG엔터는 여기, 그리고 ABL바이오, 자, 여기 이렇게 올라갔죠. 그리고 평화홀딩스, 자, 여기 저점 시작과 동시에 저점을 형성했고, 여기서 자, 바로 수익이 발생을 합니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일단은 몇 종목이 안 나옵니다. 몇 종목이 안 나오기 때문에 이게 거래량이 많이 터진 종목 중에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거래대금이 센 종목들 위주로 나오는 거고, 요 레드홀이 재밌는 검색식입니다. 자, 레드홀은 최근 무조건 제가 이거 검증을 좀 해보기 위해서 하루에 몇 종목이 안 나오기 때문에 검증을 해보기 위해서 이렇게 했고요. 왜 레드홀이냐? 자, 빨간 지표가 이 검정 구덩이를 지나서 이렇게 까만색 구덩이를 한 번 더 형성을 하게 되죠. 요 자리가 포인트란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당일 수익이 날 수도 있고 하루에서 이틀 정도까지는 기다리면은 수익을 충분하게 챙겨주더라 겁니다. 16% 나왔죠. 신호 발생 후에 하루 이틀 만에 16%입니다. 평화홀딩스는 평화홀딩스도 이렇게 여기 똑같이 해당이 됩니다. 여기도 평화홀딩스가 있죠. 자, 대주산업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뜨면은 패스입니다. 이 라인까지 내려와야 됩니다. 밑에 녹색 라인까지 오는 것만 보겠습니다. 녹색 라인까지 빨간 라인이 내려와야 됩니다. 자, 여기 내려왔죠. 여기 내려오는 포인트 이렇게 하면은 여기 상승 나왔고요. 낙폭이 크면 클수록 반발력도 세집니다. 여기 나오죠. 파란 라인을 데드하는 자리, 빨간 라인이. 그러면은 자, 여기가 저점이죠. 하루 반 만에, 하루 반이 아닌가요? 아, 하루 반이네요. 하루 반 만에 32%. 여기도 보시면은 이렇게 장 후반에 자리를 만들고 그 다음 갭상승. 여기는 안 닿고 여기 딱 닿죠. 이렇게 마지막에 슉 올라갑니다. 여기도 짧지만은 이렇게 짧은 반등. 자, 그 다음 배동기어 지나서 IT, NT 요거 없고 있는 것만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평화홀딩스 맞죠? 자, 여기서 떠서 하루 이틀, 신호 검색형 된 날 포함 3일 16%. HMM 여기 요 부분이죠. 데드가 나오고, 데드가 나온 부분에서 찍어서 올리면은 당일 포함 1, 2, 3일 만에 12%. 태림포장 신호 없었고요. 화성코퍼레이션, 요거는 신호가 실시간 신호 검색이 가능합니다. 자, 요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죠. 이 파란 선은 일봉상의 5일선입니다. 5일선이 계속 우상향인 게 보이죠? 우상향의 정배열 5, 20, 60 정배열인 종목만 골라서 그 안에서 요 신호를 찾는 겁니다. 자, 여기도 살짝 신호가 떴었죠? 올라갔고, 자, 여기도 떴고 올라갔고, 정배열이 아니면은 이 종목이 검출이 안 되게 돼 있으니까요. 이렇게 계속 올라갔죠. 여기도 신호가 잡혔죠. 이것도 태광도 2, 3일 안에, 1일에서 3일 안에 10% 정도, 아마 이 포지션이 아닐까 싶네요. 이렇게 이렇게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 다음 제스코홀딩스 신호 없었고요. 그 다음 없었고, 자, 여기 있었습니다. 여기 한번 신호 잡혔는데 한 번 더 떨어졌죠. 그죠? 한 번 더 떨어졌습니다. 여기서 떨어졌지만은, 자, 떨어진 당일 포함 3일째 만에 6% 크지는 않습니다만은 6%. 요걸 겸해서 보시기 좋은 신호는 여기 보면 블랙 바 있죠? 요런 거 있으면은 더 좋습니다. 이런 거. 요거는 여기 신호가 안 됐으니까, 자, 여기. 자, 100%는 없습니다. 하지만은 분명히 3일 안에 수익은 얻고 나가더라. 자, YG 플러스 여기 살짝 체크가 됐죠? 살짝 빠지긴 했습니다만은 요 부분이죠. 요 부분에서 자, 당일 5% 정도 올랐고요. 한화오션 빨간 라인 아니다. YG 플러스 한번 더 볼게요. 맞습니다. 한화오션, 자, 요거는 지금 수익을 보지를 못했습니다. 요거는 손실입니다. 손실인데 아직 안 지났죠. 시간이 정배열 상태이기 때문에 충분하게 반등 나올 수 있다. 포스코 인터내셔널, 자, 여기 신호 뜨고 당일 포함 1, 2, 3일 만에 22%. 항공우주항공, 자, 여기 1, 2, 3, 4일 만에 25%. 3일 만에도 3일 만에도 뭐 10%는 넘겠죠. HLB제약. 자, 여기에서 자, 이렇게 한번 수익이 나옵니다. 3%, 여기서 다시 여기 3%, 4, 5% 이런 식. 짧게 짧게 여기도 보면 딱 신호 나오고 요 날 이렇게 가죠. 여기 또 신호 나왔죠? 신호가 요 다시 수익이 나올 겁니다. 근데 요거 5일선이 꺾이는가 꺾이지 않는가는 잘 보셔야 합니다. 꺾일 경우에는 매수하지 않습니다. IMBC 없고요. 자, 여기 살짝. 그래, 요 보면은 5일선 위에가 좀 더 안전합니다. 5일선 위에가 조금 더 안전합니다. 추세가 안 깨졌다는 거니까. 그 다음 인피니트 레스 없고요. 신호가 없고 없고, 여기도 신호가 떴었죠. 그러니까 이렇게 올라갑니다. 6%입니다. 여기도 5일선 위에죠. C큐브, 자, 딱 5일선에 걸쳐 있습니다. 자, 이틀 만에 28%. 요 중요하겠죠. 요것도 하나의 팁입니다. 5일선 아래에서 매수하는 것보다는 위가 좋고, 약간 아래일 경우에는 부메랑 라인이 받쳐주면은 좋다. 그 다음 파인테크닉스. 자, 신호 없죠. 자, 여기 신호 있습니다. 여기죠. 자, 5일선 위니까 다음 날까지 약 8% 수익입니다. 글로벌 텍스포 레이즈 했나요? 네, 했고, 글로벌 텍스포 없고, 자, 5일선 위에, 자, 내려오는 라인 여기서, 자, 바로 슈팅해서 17%, 여기서 다시 요 라인 내려와야 됩니다. 내려오고 요 라인이죠. 그러면은 여기 좀 될 겁니다. 이렇게 9%, 여기도 내려왔죠. 5일선 아래로 내려왔습니다. 하지만 여기 받쳐주죠. 얘를 깨면은 곤란합니다. 안 깨야 됩니다. 그래도 좋은 거는 5일선 위에서만 거래하는 게 안전은 하겠다. 쎄노텍 없고요.
이것도 보면은 이 신호는 나오지 않았지만은 반등하는 구간이 빨간 라인이 파란 라인을 요 우물에서 대더 나오는 자리, 우물에서 대더 나오는 자리, 요런 자리들이 반등 타이밍입니다. 그 다음 APR, 자, 여기 신호 나왔었죠. 그러니까 하루 만에 3%, 그 다음날 6%, 그 다음날 11%. 애니플러스 없고요. 요런 자리들이 괜찮다는 겁니다. 요런 자리들이 신호는 없지만은 요런 자리들이 눌림목 과정에서 이렇게 대도 나오는 자리에서 하루 당일 포함 하루 이틀 3일이면은 수익이 나온다. 13%. 자, 4x4 4x4 여기서 살짝 들어왔는데 단일가죠? 단일가는 하지 않습니다. 스튜디오 미로. 자, 없죠. 자, J2 게이트 여기 신호 있죠? 여기입니다. 여기서부터 신호네요. 하루 이틀 3일 몇 프로인가요 이게? 40%가 넘습니다. 이게 다 못 먹습니다. 다 못 먹고 이 5일선의 추세를 보면서 대응을 하시면은 충분한 수익을 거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다음 제일 밑에 마녀공장 한 종목 더 남았는데, 자, 5일선상이죠. 여기서 조금 꺼지다가 그 다음날 12%, 하루 더 지나니까 20%. 여기 다시 데드 나왔죠? 자, 여기 이렇게 수익 나죠? 여기 또 수익, 여기 또 자리 나왔죠? 이렇게. 자, 5일선이 계속 올라가야 되고, 5일선 위에서 하는 게 제일 안전하고, 5일선 아래로 내려올 경우에는 우상향하는 부메랑 1번 라인, 요 진한 색깔 있죠? 요게 받쳐줘야 된다.
거의 다 먹습니다. 시간도 짧습니다. 당일 또는 1, 2, 3 정도에서 충분하게 수익을 볼 수 있다. 지수가 뭐 갑자기 깨지고 이러면은 뭐 아무리 좋은 차트고 좋은 뭐 모멘텀도 밀어버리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런 중에서도 요 포지션이 꽤 괜찮더라. 요걸 이용하니까 괜찮더라 라는 겁니다. 요게 의외로 좀 효자가 될 수 있는 그런 지표가 아닐까. 요거는 제가 응용을 한 지표입니다. 응용한 지표고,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앞에서부터 한 번 더 볼게요. 봤을 때 5일선 위에 있을 때가 제일 좋습니다. 5일선 위에 있을 때가 가장 잘 맞습니다. 빨강이 내려오는 거. 자, 5일선 위, 이것도 5일선 위에 있죠. 이거는 5일선 아래입니다만 부메랑 라인에서 받쳐줬죠. 이거 못 받쳐주면 안 됩니다. 그리고 5일선이 이렇게 깨어버리면 안 됩니다. 이렇게 내려와 버리면 안 됩니다. 그 다음 IT센도 한번 보고요. 이게 5일선 위에서만 놀아라. 5일선 위에 놀았을 경우에 좀 더 효과가 많다 라는 겁니다. 뭐 지표를 이용을 한 거래이기 때문에 지수가 무너지면은 얘네들도 뭐 어쩔 수는 없지만은 그래도 무너졌는 차트보다는 이렇게 정배열 2, 5, 20, 62 정배열이고 5일선이 우상향을 계속 이어가는 종목들이 만약에 지수가 밀릴 때도 반등이 빠르고 원래 원자리를 찾아오는 그런 속도가 빠를 겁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3월 6일자 복귀를 해봤습니다. 이거 말고도 많은 종목들이 검색이 되고 있고 자동 캐치에서도 시험적으로 지금 하고 있고요. 근데 일단은 요런 게 보니까 조금 괜찮더라. 대신 이제 1분 봉, 3분 봉을 왔다 갔다 하면서 봐야 되는 그런 게 있어 가지고 조금 그렇지만은 아주 괜찮은 매매에 활용이 될 수 있는 그런 지표이면 틀림없습니다. 자, 이상으로 오늘 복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